네, 오늘은 로그에 관한 성질을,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그러는데요. 로그도 일종의 수거든요. 숫자. 그러니까 뭐 별에 관해서 천문학자들이 얘기하는 그 천문학적인 수라는 게 바로 로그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거 있잖아요. 뭐 1억이 있다. 1억. 1억은 0이 8개 붙어 있는 녀석이죠. 8개. 그러니까 1억이라는 거는 10의 8승인데 이거를 상용 로그를 취하면 이 값이 8이 되잖아요. 로그의 계산법에 의해서. 그러니까 큰 숫자를 작게 줄여 쓸 수 있어서 로그가 굉장히 편리한 거예요. 이 로그에 관한 로그도 일종의 숫자인데, 그러니까 그 로그에 관한 성질들을 좀 깜빡깜빡 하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의 0승이 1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죠. 그쵸? 그리고 10의 요쯤에다 써야겠네요. 10의 1승이 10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1부터 10까지의 숫자는 정수들만 할게요. 자연수만. 2도 있겠고 3도 있고 4도 있고 5도 있고 6도 있고 7도 있고 8도 있고 9는 나중에 하면 되니까. 자, 이런 숫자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과연 10의 몇 승인가 하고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참 난감하죠. 그죠? 네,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때 사용하는 게 바로 로그입니다. 로그. 이렇게 10 체크해 두고요. 빨간색으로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2가 되게끔 하는 거는 상용 로그이죠. 상용 로그. 로그 2를 여기다 로그 2승을 해주면 이 값은 2가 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로그 3승을 해주게 되면 3이 되는 녀석들이죠. 얘도 로그 4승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 성질을 자주 깜빡깜빡 하는 것 같아요. 4를 예를 들어서 살펴보면 얘는 2 곱하기 2죠. 따라서 얘는 얼마냐면 이거를 두 번 곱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10의 로그 2승 곱하기 10의 로그 2승 하게 되면 얘가 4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얘는 성질상, 지수의 성질상 얘랑 얘랑 더해주면 되는 거죠. 밑이 똑같은 녀석이니까. 그래서 2 로그 2가 되는 겁니다. 얘는 누구랑 같냐면 10의 로그 4랑 같은 거죠. 얘랑 같은 거잖아요. 얘랑. 그죠? 이런 성질들이 있어요. 그래서 5 같은 경우에는 5는 10 나누기 2니까 얘는 10의 1승 나누기 10의 로그 2승 요렇게 해서 이제 10에 얘는 로그 10이라고 써도 괜찮겠죠. 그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로그 10 빼기 10 빼기 로그 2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얘가 로그 5가 되는 겁니다. 또 얘는 좀 바꿔서 쓰면 이렇게 되잖아요. 2분의 10이 되는 거죠. 2분의 10. 2분의 10이라는 건 10의 로그 2분의 10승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이게 로그의 성질이니까. 그래서 얘랑 얘랑 같고요. 얘는 얘랑 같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그의 성질에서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B를 하면 얘는 로그의 B분의 A다 라는 성질이 지수의 성질인 거예요. 그러니까 로그랑 지수는 똑같은 녀석들입니다. 그러니까 지수를 할 수 있으면 로그도 할 수 있고, 로그를 할 수 있으면 지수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책에서 나타내는 공식들은 이러한 숫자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런 로그의 연산 공식들만 외우라고 하다 보니까 로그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자, 로그는 이러한 성질들이 있습니다. 로그의 성질들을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죠. 첫 번째로 더하면 곱하면 되는 거죠. A, B입니다. 따라서 위에서 했던 것처럼 따라서 해보시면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 알 거예요. 두 번째 성질은 뭐 빼면 나누면 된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로그의 A의 제곱은 2가 앞으로 나가죠. 로그의 A. 자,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러면 4를 한번 살펴봅시다. 4. 4라는 녀석은 10의 로그 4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조금 바꾸면 10의 로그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애초에 4를 2의 제곱이라고 놓고 시작을 하면 2의 제곱이라고 놓고 시작을 하면요. 2의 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겠고요. 2는 10의 로그 2승인 거죠. 그쵸? 이거의 제곱이다 보니까 이 두 개는 이 로그 2라는 것도 역시 숫자잖아요. 얘는 0.3010 이런 식으로 쓰죠. 이 숫자랑 곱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로그 10의 2배 로그 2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를 이제 일반화 시켜보면 이런 거예요. A의 제곱하고 A의 제곱을 살펴보면 얘는 10의 로그 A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A의 제곱으로 만약에 본다면 얘는 10의 로그 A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결론은 이렇게 나오겠죠. 10의 2 로그 A. 근데 얘나 얘나 같은 숫자니까 얘네 둘이 같게 되겠죠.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오는 겁니다. 밑변환 공식도 한번 해볼까요? 밑변환 공식 말고 이렇게 되어 있는 녀석이요. 로그 A의 제곱, 밑이 이제 제곱수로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B가 되어 있으면, 자, 요게 이렇게 되잖아요. 2분의 1 로그 A의 B가 되죠. 얘는 거꾸로 나가고 여기 있는 지수는 그대로 나가고 여기 있는 지수는 역수를 취해서 앞으로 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공식이 존재하게 되는데 사실 공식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긴 한데요. 자, 하여튼 이렇게 됩니다. 얘는 왜 이렇게 되냐면 10의 제곱하고 10의 제곱? 네, 10의 제곱 말고 3이라는 숫자로 한번 해봅시다. 3이라는 숫자는 10의 로그 3승이라고 쓰면 되겠죠. 근데 굳이 10으로 쓰지 말고요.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9의 로그 9의 자리를 맞춰주면 얘가 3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밑과 로그에서의 요 밑에 있는 요 숫자가 같으면 이 숫자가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도 역시 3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바꿔서 쓰면 이렇게 되겠죠. 9의 로그 3의 제곱인데 밑을 3의 제곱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얘를 9의 2분의 1승이라고 놓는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겠죠. 루트 9니까. 그쵸? 그래서 요 숫자가 앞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러한 규칙을 얘를 계속 바꾸면은 좀 귀찮으니까 얘를 바꿔서 얘는 3의 제곱으로 해서 2분의 1이 나간다, 2분의 1이 돼서 나간다라는 성질을 알고 있으니까 바꿔서 쓰기로 하면 되겠죠. 그쵸? 뭐 이런 공식도 유도를 하고요. 여러 가지 숫자들을 써서 만들어 보면서 로그에 관련된 여러 가지 공식들을 증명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러면 수능 특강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3번 양수 x에 대해서 로그 x의 가수를 gx라 하자라고 했어요. gx는 가수인 거죠. 자, 그러면 문제를 읽어보면 로그 a는 b의 가수를 갖고 있네요. 그쵸? 아, 설명을 안 한 게 하나 있군요. 네, 다시요. 잠시만요. 자, 로그에 관한 성질 설명 안 한 게 있는데요. 아까 쓰다가 <laughs> 잘못했네요. 자, 2라는 녀석이 10의 로그 2승이 된다. 10으로 하면 이렇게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또 2는 만약에 밑이 5다 라고 한다면 로그 밑이 5인 여기다 2를 쓰면 그러면 2가 되는 거겠죠. 얘랑 얘랑 맞춰주면 되는 거니까요, 숫자를. 자, 그러면 가수하고 지표와 가수가 의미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250하고요. 2.5하고 그리고 0.025를 생각해 보면 이 녀석은 2.5 곱하기 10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쵸? 중학교 때 배우는 그 유효 숫자 개념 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건데요. 얘를 한 자리 숫자로 바꾸고 나머지는 10의 거듭제곱꼴로 바꾸겠다라는 거예요. 자, 2.5는 뭐 2.5가 그냥 가고, 그리고 10의 빵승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자, 다음에 0.025는 2.5로 바꾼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2승을 해주면 되겠죠. 얘는 100분의 2.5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표랑 가수는 어떤 걸 뜻하냐면요. 사실 2.5는 뭐 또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안 해도 되겠네요. 자, 이 숫자를 또 변형해 봅시다. 얘는요, 10의 로그 얼마가 되죠? 여기다 그냥 이 숫자를 쓰면 되는 거죠. 그쵸? 2.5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의 제곱을 그대로 써주고요. 얘는 10의 로그 2.5승 곱하기 10의 빵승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는 10의 로그 2.5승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자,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얘를 가수라고 부르고요. 얘를 지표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표와 가수는 로그를 계산해서 나온 어떤 값인 건 맞는데, 시각적으로 지수법칙으로 나타내 보면 이런 것들을 지표와 가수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밑에 숫자에서는 얘가 가수일 테고 얘가 지표겠죠. 얘가 가수이고 얘가 지표입니다. 그래서 소수점 아래 하나, 둘, 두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면 가수가 마이너스, 지표가 마이너스 2인 거예요. 그리고 얘는 한 자리 숫자죠. 그러니까 정수 부분만 세는 거예요. 소수점 앞에 있는 것만. 얘를 세면 얘가 한 자리 숫자니까 지표가 0이 됩니다. 얘는 세 자리 숫자이니까 지표가 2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표현된 게 지표와 가수예요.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어떤 수든지 간에 뭐 82,007, 82,007? 여기다가 이렇게 되는 숫자. 자, 얘 가수를 물어본다면 그냥 이렇게 바꾸면 돼요. 82007 써준 다음에 앞에다 점만 찍습니다. 그리고 곱하기 10의 4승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를 바꿔요. 얘를 바꾸면 10의 로그 8.2007이 되겠죠. 얘가 가수입니다. 얘가 곱하기 10의 4승, 얘가 지표가 되는 거겠죠. 지표는 늘 자릿수에서 1을 뺀 숫자가 지표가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릿수니까 4가 지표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요. 어떤 숫자든지 간에 얘도 뭐 200, 250, 위에서 쓴 250이든 아니면은 371, 뭐 이런 숫자든 간에 첫 번째 자리에다가 소수점을 찍고 로그를 취하면 얘가 가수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가수 쉽게 찾아낼 수 있겠죠.
그리고 위에 식에서 알 수 있듯이 얘네들 250과 2.5와 0.025는 가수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수가 같다는 거의 의미는 뭐냐면요, 숫자가 똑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2, 5, 2, 5, 2, 5. 숫자가 똑같이 생긴 녀석들은 가수가 같다는 의미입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럼 아까 풀기로 했었던 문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로그 A라는 게 B하고 가수가 같아요. 그러면 A하고 B는 똑같이 생긴 숫자라는 거죠. 똑같이 생긴 숫자요. 그리고 지표가 2인 걸로 봐서 얘는 세 자리 숫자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그렇다는 거죠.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써져 있으면, 옆에다 그냥 써야겠네. 로그 A라는 녀석이 2 플러스 GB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A라는 숫자는 10의 제곱 곱하기 뭔진 모르겠지만 어떤 숫자, 한 자리 숫자요. 얘는 한 자리 숫자, 가수이니까 그런 숫자가 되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B를 쓰면 B는 한 자리 숫자 10의 1승 곱하기 A랑 가수가 같죠. 뭐 당연한 얘기죠. A랑 B랑 가수가 같고 그러면 당연히 B랑 A도 가수가 같은 거겠죠. 그래서 얘도 숫자의 생김새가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생겨 있는 녀석이에요. 자, 근데 두 개를 곱했더니 네 자리의 자연수가 됐답니다. 곱해보죠. AB를 곱하면 얘는 10의 3승 곱하기 A 제곱이 되겠죠. 그쵸? A 제곱이 돼요. 자, 그러면 10의 3승하고 어떤 자연수를 한번 곱해볼까요? 2하고 1000을 곱하면, 10의 3승을 곱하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서 네 자리 자연수가 나오게 되죠. 그죠? 네 자리 숫자가 나오게 되는데 이 A라는 숫자가 만약에 10을 넘어가는 12나 뭐 11이나 이런 숫자가 되면 1000을 곱해주게 되면 다섯 자리로 바뀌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이 a제곱이라는 게 한 자리 숫자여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따라서 a제곱이 돼야 할 숫자는 10보다는 작아야죠. 두 자리보단 작아야 돼요. 그리고 한 자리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1보단 크겠죠, 당연히. 요렇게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a가 돼야 할 숫자는 루트 10에서부터 1까지인 거죠. A는 요 사이 숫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루트 10은 얘도 외워두면 뭐 좋은 숫자인데요. 3.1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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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거든요.
루트 10은 3.1 얼마 얼마 이렇게 돼요. 따라서 A가 되어야 할 숫자는 1부터 3.1 얼마 얼마까지겠죠. 자, 여기에서 A랑 B도 자연수인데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B는 두 자리 숫자의 자연수거든요. 두 자리 숫자. 근데 여기다가 10을 곱하면 B는 10 곱하기 A잖아요. A가 취할 수 있는 숫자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10을 곱하게 되면 31보다 조금 더 큰 수부터 10까지의 숫자가 될 수 있는 거죠. B가 되는 거는. 따라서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최소값은 10이고 최대값은 31이겠죠. 두 개를 더하면 41이 답일 겁니다. 자, 이렇게 지표와 가수, 특히나 가수라는 게 문제에서 나오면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가수도 일종의 숫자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